안녕하십니까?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 김형중 목사입니다. 레위기 사 장부터 육 장까지를 읽습니다. 제사의 종류가 많고 드리는 방법이 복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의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을까요? 또 왜 동물을 안수자가 직접 잡게 함으로 피를 보게 하셨을까요? 이 두 가지 질문을 생각하시면서 레위기를 읽어가십시오. 이 두 질문이 레위기의 핵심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타트라고 불리우는 속죄제는 죄를 속하는 제사, 나의 죄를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번제나 소제, 화목제가 모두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였다면 속죄제나 다음 장에 나오는 속건제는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였습니다. 속죄제는 제사장, 이스라엘의 온 회중, 족장, 평민이라는 신분의 차이에 따라 네 가지 등급으로 구분해서 그 예물을 달리했습니다. 사회적 신분이나 혹은 인원수에 비례해서 제물이 달라졌다는 것이 신분에 대한 차별을 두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지도자일수록 사회 전반에 걸치는 영향력이 컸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책임을 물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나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해서 드리는 속죄제는 숫송아지로, 족장은 흠없는 숫염소로, 개인은 암염소나 어린 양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방법은 번제 규정과 비슷합니다. 또한 속죄제의 대상과 제물의 종류를 살펴보면 특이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다른 제사들과는 달리 제물이 굉장히 다양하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소유 정도에 따라 차등을 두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고운 가루만으로도 죄사함을 받도록 배려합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번제에서도 언급했듯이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실 때 빈부의 격차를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재물이 없어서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신 겁니다. 이런 제사의 방법은 누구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한 가지 반드시 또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희생제물의 피를 태워드리기만 하면 되지 왜 그것을 굳이 제단 뿔에 뿌리든지 발랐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것은 죄로 오염된 사람이 성막에 들어와 제사를 드릴 때 그 제단 자체가 오염되었기 때문에 그 제단 역시 정결하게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즉 성막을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 당하는 것을 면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 장 십삼 절까지는 속죄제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오 장 십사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물건, 하나님의 성물을 범하거나 시체 등 부정한 물건을 만졌을 때 또는 계명을 지키지 않았을 때를 위해 드리는 제사, 속건제가 설명됩니다. 이는 일종의 배상제사입니다. 속건제는 앞의 제사들과는 달리 죄의 성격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에 절차와 순서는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속건제는 넓은 의미에서 속죄제 안에 포함되어 있는 제사이지만 속죄제에 비해서 배상의 책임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속건제를 속죄제의 한 종류가 아닌 또 다른 하나의 제사로 취급합니다. 속죄제는 무의식 중에 범한 죄를 위해서 드리고 속건제는 의식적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의 명예를 손상시킨 것을 배상하는 제사입니다. 배상제사는 거룩한 물건, 성물에 대한 위반 행위, 그리고 이웃의 물건에 손해를 입힌 두 가지 경우에 드렸던 제사입니다. 육 장 팔 절부터 칠 장까지는 또다시 제사를 드리는 규례들이 나오는데 이는 반복이 아닙니다. 앞부분이 모든 사람들이 지켜야 할 제사의 방법이었다면 육 장과 칠 장에 나오는 제사의 규례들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규정들입니다. 먼저 번제를 드릴 때 제사장들이 지켜야 했던 규례는 이러했습니다. 아침까지 제단 위에 번제물을 두고 타다 남은 재를 버리기 위해서 제단에 재를 가지러 갈 때에는 세마포 옷을 입고 하체를 가리고 재를 담은 후에 다시 옷을 갈아입고 진영 밖으로 내다 버려야 했습니다. 또한 제단의 불은 항상 꺼지지 않도록 해야 했습니다. 소제를 드릴 때에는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오직 아론 자손의 남자들만이 먹어야 했습니다. 또한 속죄제를 드릴 때에도 희생제물의 고기는 반드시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어야 했습니다. 이 외에도 희생제물의 피가 옷에 묻었으면 반드시 거룩한 곳 성막에서 깨끗하게 빨아야 했고, 희생제물의 고기를 삶아 먹을 때는 삶을 때 사용한 그릇이 톡이면 깨서 폐기시키고 유기, 놋으로 만든 그릇이면 깨끗하게 닦아야 했습니다. 다른 제사에 대한 제사장들의 규례는 칠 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직접 동물의 배를 가르고 내장들을 꺼내야 했습니다. 성막은 항상 피비린내와 고기 타는 냄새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잔인하고 복잡해 보이는 제사의 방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 대신 죽어야 하는 동물들의 배를 가를 때마다, 그 피를 볼 때마다 아, 내 죄가 이렇구나 라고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복잡한 절차들을 지켜가면서 죄를 해결하는 것이 이렇게 까다로운 일이구나 하고 느꼈을 겁니다. 내 죄가 전이된 동물을 직접 죽이고 그 배를 가르게 하심으로 죄에 둔감해지지 않고 죄의 결과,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시기 원했던 하나님. 즉, 죄 짓지 말라는 것이 제사 제도에 숨겨진 메시지입니다.